안녕하세요, 차평성대입니다. 오늘 만나볼 차는 기아차 대형 에스유브이인 모하비입니다. 약 한 달 전쯤이죠. 모하비가 국내 출시했습니다. 사실 이 차는 이천팔 년 처음 세상에 나온 아주 오래된 차입니다. 일 세대 출시 후 줄곧 연식 변경만 했고요. 이번에 나온 신형도 사실 두 번째 부분 변경 차예요. 한마디로 십일 년 동안 이 세대 모델이 없는 아주 희귀한 차입니다. 이렇게 모하비가 버틸 수 있었던 이유는 마니아층의 사랑 덕분이었는데요. 각진 디자인과 듬직한 차체는 남자들의 마초적인 마음에 불을 지폈고 오랜 시간 일정한 판매를 유지할 수 있었던 비결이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새로운 모습을 한 일 세대 모하비가 또 나타난 거죠. 앞은 인상이 상당합니다. 당장이라도 씹어먹을 것처럼 시선을 자극하는 헤드램프와 두툼한 앞범퍼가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옆은 예전 모하비와 그대로고요. 뒤는 테일램프 디자인을 살짝 바꿔 신형 느낌을 살렸습니다. 실내는 아주 좋아졌어요. 옛날 모습은 찾아볼 수 없습니다. 신형 케이나인에서 봤던 계기판과 가로로 길게 이어진 모니터가 끝내줍니다. 공조장치 버튼이라 변속 레더 주변도 깔끔하고요. 소재도 아주 고급스럽습니다. 다이아몬드 패턴으로 마감한 가죽 시트도 매력적입니다. 뼈대가 같기 때문에 공간은 솔직히 기존 모하비와 같습니다. 그래도 대형 에스유브이에 속하는 만큼 솔직히 공간이나 트렁크에 대한 불만은 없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모하비를 사야 할까요? 음, 저는 섣부른 판단은 하지 않았으면 해요. 특히 모하비는 꼭 한번 시승을 해보기를 권합니다. 요즘 차와는 많이 느낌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모하비는 frame body를 사용합니다. 미리 뼈대를 만들어 놓고 그 위에 껍데기를 씌우는 방식입니다. 반대로 요즘 에스유브이들은 모노코크 body를 사용해요. 각각의 뼈대를 이어붙여 디자인이나 공간 활용성을 높이고 주행 감각에도 이점을 보이는 구조입니다. 가장 큰 차이점은 승차감입니다. 모노코크가 솔직히 더 좋아요. 때문에 모하비는 다소 올드한 감각이 들 수도 있습니다. 한마디로 겉모습만 보고 와, 이쁘고 고급스럽네 하면서 샀다가는 오랜 시간 내 차로 운전하면 조금 스트레스를 받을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차평성대가 내린 결론은 꼭 한번 가까운 기아차 전시장에 가서 시승을 해보고 구입하셔야 합니다. 승차감이 나는 괜찮고 모하비의 디자인과 고급스러운 실내가 마음에 든다 하면 구입하면 되고요. 반대로 승차감이 어색하고 이질감이 있어 하면 팰리세이드나 트래버스와 같은 다른 에스유브이로 눈을 돌려야 합니다. 아, 가솔린이 안 나온다는 점도 참고하세요. 참고로 모하비는 오천만 원 중반에 육박하는 국산 SUV 중 가장 비싼 차이기 때문에 신중하게 선택하기를 바라며 이상 모든 차는 평등해야 한다 차평성대였습니다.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